Web content 밑에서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new folder 하시고 이름은 photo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서 new jsp 파일에서 이 이름과 똑같이 photolist.jsp photo_list.jsp가 되겠습니다. 자, finish를 해주시고요. 자, 이 안에서 request 객체에 담겨진 리스트를 활용해서 화면에 뭔가를 출력해 줘야겠죠. 사진들을 뿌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담았던 이 리스트를 이 JSP에서 활용을 할 거잖아요. 자, 그러면 body 태그 내에서 일단은 div 태그 하나 선언해 줄게요. Id는 main_box가 되겠습니다. 자, CSS를 적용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id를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h1 태그 하시고요. 여기서 콜론 콜론 photo gallery라고 네, 제목을 지어줄게요. 그 다음에 div align은 center로 해주시고요. 이 안에서 input 태그 하나 선언할게요. input id는 button_add 그리고 타입은 버튼 그리고 value는 사진 올리기라고 해서 사진 올릴 수 있는 그런 버튼을 하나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올리는 기능은 아직 우리 구현은 안 했죠? 미리 이런 식으로 버튼만 만들어 주는 거예요. onClick은 이렇게 그냥 공백으로 놔두시고요. 이렇게 input 태그를 껍데기만 만들어 주실게요. 자, 그리고 이제 div 태그 밖으로 나와서요. 또 div 태그를 선언할 건데 이때 id는 photo_box로 해주세요. photo_box. 이 안에 사진들이 뿌려질 겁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 안에서 JSTL 사용할 건데요. 자, JSTL 사용하려면 위에서 일단 JSTL import 해야겠죠. 퍼센트 골뱅이 tag lib 하시고 prefix는 c 그리고 URI는 control space 네, java.sun.com.jsp JSTL core. 자, 이거 클릭해 주시면 import를 해오겠죠? 자, 그러면 이 div 태그, 이 photo_box라는 id를 가지고 있는 div 태그 내에서 c if 해서 if JSTL 쓸게요. 자, 테스트 안에서 달러 brace 하시고요. list size가 0이라면, 자, list.size가 0이라는 것은 servlet에서 데이터베이스로부터 하나의 정보도 가져오지 못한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select all from photo 하면은 우리가 한 번도 tuple을 추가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얘는 지금 빈털터리 테이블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을 의미하고요. 그런 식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정보가 한 개도 없다면 이 if 안에 있는 태그들을 보여줘라라는 거겠죠. 이때 div 클래스를 줄게요. 클래스는 empty underbar msg라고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align을 줄 건데요. 센터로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div 태그 내에서 등록된 사진이 없습니다 라고 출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게 아니라면 이쪽으로 오겠죠. 자, 이때 C 하시고 foreach 쓸게요. foreach를 쓸 건데, 자, 여기서 var은 vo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items 달러 brace 하시고 리스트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리스트에서 하나하나씩 vo를 만들어 와서 vo를 밑에서 하나씩 사용할 수 있겠죠. 여기서 div 태그 하나 선언하시고요. 클래스를 줄게요. 클래스는 photo underbar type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여기 안에서 이미지 태그 하나 선언하겠습니다. 이미지 src는 달러 brace 합니다. vo.file name인데 이때 앞에 추가로 경로를 써줘야 돼요. 현재 폴더에서 밖으로 나가서 업로드라는 폴더 안에 있는 이 파일 이름에 해당하는 사진을 가져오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위치가 이 web content에서 업로드라는 폴더에 있다는 거예요, 사진이. 그럼 web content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new folder 하셔가지고 여기서 업로드라는 폴더를 일단 미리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쓰신 다음에 닫아줍니다. 자, 그럼 이미지 태그 완성됐고요. 여기서 또 div 태그가 있습니다. 자, 클래스를 줄 건데 클래스는 타이틀이 되겠고요. 자, 이 안에서 달러 brace vo.title 가져와서 제목 찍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div 태그 또 쓸게요. 자, div align은 센터로 해주시고요. 자, 이 안에서 input 태그 두 개 쓸게요. input 타입은 버튼, 그리고 value는 다운로드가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버튼 만들어주는 거예요. on click 일단 비워둘게요. 그리고 또 input 타입은 버튼, value는 delete라고 해줄게요. delete 즉 삭제를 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on click 또 마찬가지로 나중에 기능을 구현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비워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충 요 레이아웃이 완성됐고요. 제가 CSS를 적용할 건데 여러분과 일일이 하나씩 CSS를 만들지는 않을 거고요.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CSS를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적용만 시키고 함께 확인해 보기만 할게요. 왜냐면 지금 수업은 뭐 CSS를 공부하는 거라기보다는 이렇게 파일 업로드와 다운로드를 하는 수업이니까 CSS는 제가 제공해 드리고 시간 있으시면 그 CSS를 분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바탕화면에 존재해요. 바탕화면에 있는 이 photo.css 이 파일을 복사를 한 다음에 이 web content 아래에서 new 폴더 해서 css 폴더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 css 폴더 안에 control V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해줍니다. 자, 이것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유튜브에 제가 설명글을 쓰는 곳에 드랍박스 링크를 걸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다운 받으셔가지고 저처럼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photo CSS를 잠깐 볼게요. 그러면은 div id별로 이런 식으로 쭉 CSS를 적용시켜 놨고요. 그리고 클래스도 한 3개 정도 있죠. 이 클래스에 따라서 간략하게 CSS를 적용해 놨어요. 딱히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photo list servlet으로 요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톰캣을 실행시키면서 바로 이 photolist.do로 요청을 해보겠다는 거겠죠? Run as run on the server next 그리고 이 부분을 하신 다음에 finish. 아, 제가 여기서 실수를 한 게 있네요. Photo DAO에서 제가 모르고 여기서 null을 반환해 버렸습니다. 리스트를 반환해야겠죠? 네. 이거 제가 깜빡하고 수정 안 해줘서 그런 거니까 이 photo DAO로 오셔서 이 select list라는 method의 return을 리스트로 해주세요. 지금 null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서버를 다시 껐다가 다시 실행시켜 볼게요. Run as run the server next finish. 자, 그럼 등록된 사진이 없다고 나오는데 이 photo gallery라는 게 지금 가운데로 안 오는데 네, 한번 볼게요.
photo list.jsp에서 id는 photo underbar box, 네, photo gallery main box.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 CSS를 지금 올리기만 했지 아직 링크를 안 걸었잖아요. 그래서 CSS들이 아직 링크가 안 걸린 겁니다. 자, 그러면 위로 가서 타이틀 바로 밑에 링크 태그 만들어야겠죠? 링크 하시고 rel은 style sheet 하시고요. 그다음에 href는 현재 폴더에서 밖으로 나가서 css 폴더로 가서 photo.css를 불러와라. 그런 다음에 이제 한번 크롬을 F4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CSS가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더 말씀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제가 상대 경로를 썼잖아요. 자, 그럼 나중에 이 photo_list.jsp의 위치가 변동되면 이게 상대 경로이기 때문에 CSS 링크가 깨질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절대 경로를 써주면 좋은데요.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달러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el을 쓸 겁니다. page context 점 request 점 context path 이렇게 써주시면은 현재 이 web content 있잖아요. 이 web content에까지의 경로가 반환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절대 경로를 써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F4를 누르면 네, 그대로 반영이 됐죠. 네, 똑같은 겁니다. 상대 경로를 쓰는지 절대 경로를 쓰든지 상관없는데, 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절대 링크가 깨질 리가 없어요. 자, 그러면 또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여기서 잠깐 끊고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